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모바일랩 채널에서 가장 인기 있는 내용 중 하나가 바로 최적화 방법인데, 요즘 워낙 프로그램들이 잘 나와서 윈도우에서 하나하나 설정을 하는 것이 점점 의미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프로그램들이 믿을만한가에 대해 꾸준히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프로그램이 바로 윈도우를 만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작한 윈도우 최적화 프로그램인 엠에스 피씨 매니저 베타 버전의 사용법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려볼까 합니다. 아직은 베타지만 웬만한 유료 최적화 프로그램 뺨때기 후려 갈길 만큼 있을 기능들이 다 있고, 특히 윈도우와 호환성은 백 퍼센트니까 믿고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스스로 registry를 건드릴 줄 아는 정도로 익숙하신 분들에게는 매우 기초적인 내용들이 될 수 있으니 내가 실력자다 라고 생각하셔도 일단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드리기도 했지만 구글에서 직접 검색하셔도 됩니다. 엠에스 띄고 피씨 띄고 매니저 이렇게 한글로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피씨 매니저 점 마이크로소프트 닷 컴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다른 웹사이트에서도 동일한 프로그램을 제공해 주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죠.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제작사의 웹사이트를 통해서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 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피씨 매니저 점 마이크로소프트 닷 컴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영상을 정리하는 기준으로는 베타 버전으로 제공이 되고 있긴 하지만 아마 이 영상을 나중에 보신 분들은 정식 버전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영문으로 되어 있지만 크게 불편하진 않으실 거고요. 여기 다운로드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이 여러분이 보시는 거랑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저는 다크 모드를 적용을 해놨기 때문에 조금 어둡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사이트라는 거. 다크 모드 적용하는 방법은 모바일랩 채널에서 다크 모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눈이 정말 편해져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프로그램은 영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별로 불편하지 않으실 거예요. 좌측에 요 체크를 하시고 install 누르시면 되고요. 윈도우를 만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자체 제작한 프로그램이니까 단언해도 되겠죠. 세상에서 가장 호환성이 확실한 윈도우 최적화 프로그램이다 라고 단언해도 될 거예요. 맞죠? 자, 그리고 Launch Now 눌러볼까요? 윈도우 최적화를 하실 능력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하나하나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그게 사실 저처럼 할 줄 알아도 귀찮은 경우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몇 번만 클릭해주면 지가 알아서 최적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요거를 조금 옮겨볼까요? 이렇게 가운데로 옮기고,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아, 나 좀 귀찮어, 그냥 이거 프로그램 설치해서 컴퓨터 좀 빨라지게 하고 싶어, 그렇다면은 다른 거 신경 쓰실 필요 없이 요거 부스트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돼요. 중간중간에 좀 느려진다 싶으면 한 번씩 띵 누르시면, 누르기 전에 지금 메모리가 이십이 퍼센트, 임시 파일이 일 점 구 기가를 쓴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메모리는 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졌고요. 십육, 어, 계속 떨어지네.
어쩜 좋지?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그리고 임시 파일은 전부 다 지워서 영 킬로바이트. 요 한 번 클릭만 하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쾌적해진 거죠. 자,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헬스 체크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지가 알아서 검사를 하고요. 여러분이랑 저랑 결과치가 당연히 다르게 나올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item to clean up이 일 킬로바이트, 왜냐면은 조금 전에 제가 부스트 한번 눌렀잖아요. 그래서 그러는 거고요. 어쩌고저쩌고 막 뭐 지워야 할 파일들 같은 것들을 쭉 나열을 해줄 겁니다. 기본적으로 위에 게 선택이 되어 있으실 거고요. 아래 거는 기본적으로 선택이 안 돼 있으실 거예요. Startup Apps to Disable, 이게 무슨 소리냐면 컴퓨터를 처음 시작했을 때, 윈도우를 처음 시작했을 때 기본적으로 무조건 실행되게 해주는 프로그램들이 있지요. 그 프로그램들 중에서 굳이 윈도우 시작과 함께 바로 실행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라는 그 리스트를 보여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 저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로 되어 있잖아요. 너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 항상 써? 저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런 거 아니면 굳이 윈도우가 시작할 때마다 무조건 시작할 필요 없잖아 라면서 저에게 제안을 해준 건데, 그게 어 맞는 말이야 라는 생각이 드시는 거라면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체크를 하시면 윈도우가 처음 시작할 때 무조건 실행되는 프로그램 목록에서 빠지는 거예요. 프로그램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시작되는 거를 멈추게 하는 기능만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요거는 윈도우 보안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대로 냅둘게요. 세 번째는 브이엠웨어 툴인데 저는 브이엠웨어 툴이 필요하기 때문에 냅둘 거고, 네 번째는 루미나 에이아이입니다. 어, 루미나 에이아이 좋은 프로그램이지만 지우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윈도우가 시작할 때 무조건 백그라운드로 실행되는 거 나는 원하지 않아. 그럴 필요도 없고 괜히 메모리만 차지하잖아요. 속도도 느려지고, 그럴 때에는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proceed 누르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위에 거는 웬만하면 체크하시는 게 맞고요. 왜냐면 쓸데없는 파일을 지워서 저장 공간을 늘리겠다는 의미고, 아래 것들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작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실행되는 것 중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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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은 자동으로 실행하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걸 묻는 거고, 동의하시는 게 있다면 체크를 하시고 proceed를 누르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끝났어. Health check completed done 누르시면 되고요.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뭐 거의 뭐 굉장히 괜찮아지실 거예요. 이 이후부터 컴퓨터를 껐다 키면 아까 바로 시작하지 말라고 얘기했었던 그 프로그램들이 더 이상 실행되지 않기 때문에 메모리 확보도 되고, 윈도우를 처음 켰을 때 맨 처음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정도는 조금 느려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삼십 초 정도 느려졌었다면 지금 이 작업 하나만으로도 이십 초만 느려지거나 혹은 십 초만 느려지거나 그렇게 느려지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지는 겁니다. 굉장히 좋죠. 두 번째 거 해볼게요. 스토리지 매니지먼트, 요거는 저장 공간에 대해서 여러분이 관리를 하는 건데, Deep Cleanup은 굉장히 상세하게 하나하나 보겠다는 뜻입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오, 하지만 저는 시간이 별로 걸리지 않았어요. 왜냐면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윈도우에는 설치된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영문이긴 하지만 쭉 보시면 여기에서 어떤 걸 지울 거냐라는 것들을 기본적으로 선택을 해줍니다. 여러분께서 쭉 읽어보시고 기본적으로 선택이 되어 있는 건 웬만하면 그대로 냅두시는 게 좋고요. 추가적으로 더 지우고 싶을 때에는 한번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DirectX 캐시를 지울 거냐고 물어보는데 기본적으로 선택이 안 돼 있죠. 저는 DirectX가 뭔지 알거든요. 어, 나 이거 지워도 돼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지우면 되고, 만약에 어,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 그럼 지우지 마세요. 왜냐면은 보시는 것처럼 백구십오 킬로바이트면 여러분 사진이 보통 이, 삼 메가 정도 하거든요. 그거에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크게 민감하지 않으니까 잘 모르겠으면 체크하지 마시고, 잘 알겠으면 그러면 어 이거 지워도 돼 라고 생각이 드시는 거라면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똑같은 겁니다. 이런 것들도 쭉 보시고 어 이거 지워도 돼 라고 생각이 드시는 거라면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체크를 다 할 거예요. 그리고 proceed 누르시면 지웁니다. 뽕뽕뽕뽕 막 지우고 있죠. 어쩌고저쩌고 지워가지고 백칠십이 메가 정도를 공간을 확보한 거예요. 사실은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이 확보가 되거든요. 그런데 아까 영상 초반에 제가 부스트 버튼을 눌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시 파일 같은 게 이미 지워진 상태에서 두 번째로 했기 때문에 용량이 생각보다 많이 지워지진 않았어요. Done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Manage Large File, 요거는 눌러볼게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파일 중에서 용량이 큰 게 무엇인지 확인하고 싶을 때, 이게 영어여도 바로바로 확인이 되시죠? 십 메가보다 큰 파일들을 다 확인해줘, 오십 메가보다 큰 거, 백 메가보다 큰 거, 일 기가보다 큰 거 확인해줘라고 이렇게 여러분께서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일 기가보다 큰 파일이 내 컴퓨터에 어떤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이거 체크를 하시고, 타입도 마찬가지로 문서일지 사진일지 압축 파일일지 아니면 비디오일지 오디오일지 이런 것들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요 아래 거는 그냥 냅두시면 돼요. 다 체크하고 냅두시고, 그러고 나서 View File Explorer 눌러보세요. 그러면 탐 세 개가 이렇게 뒤에 열리고요. 요 잠깐 내릴게요. 저는 일치하는 항목이 없습니다. 제 컴퓨터에는 일 기가 이상 되는 파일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리스트가 보인다면 쭉 보시고 어 요거는 지워도 되겠는데, 쭉 보시고 어 요거 뭔지 모르겠는데, 뭔지 모르겠으면 지우지 마세요. 뭔지 확실히 알겠다면 그런 것들은 지우시면 되겠죠. 자, 다음 Manage Apps입니다. 요거는 누르시면 윈도우에 있는 요 기능이 열리고요. 요거는 프로그램 설치 제거랑 똑같습니다. 여기서 쭉 보시고 여러분께서 어, 나 이거 지워도 될 것 같아 라고 생각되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여기서 지우시면 되는데, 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 음성 녹음기, 이 음성 녹음기는 윈도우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프로그램인데, 어, 나는 음성 녹음기를 이용할 일이 없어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오른쪽에 있는 점점점을 누르시고 제거 누르시면 됩니다. 관련 정보가 제거됩니다. 제거 한 번 더 누르시고요. 그러면 이 음성 녹음기, 여러분이 선택한 프로그램과 관련되어 있는 창이 뜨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 창에서 제거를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간단하죠? 요거는 프로그램 제거하는 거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크게 설명할 내용이 없네요.
자, 그 다음 스토리지 센스 눌러볼까요? 이거는 임시 파일을 정리한다거나 아니면은 콘텐츠를 자동으로 정리하는데 필요한 기능인데, 요즘에 윈도우가 워낙에 잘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일정 같은 거를 바꾸고 기본적으로 삼십 일 지나면은 휴지통에 있는 파일을 지우는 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 삼십 일 너무 좀 긴 것 같아. 나는 그냥 십사 일로 바꿀래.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러고 싶을 때에는 이 메뉴를 통해서 여러분이 바꾸실 수 있는데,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이거 이용하시면 되고, 어, 이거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그냥 냅두시면 됩니다. 요 마지막 거는 윈도우를 사용하면서 단 한 번도 건드리지 않아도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 다음, 자, 첫 번째, 두 번째 했죠. 세 번째 볼까요? 프로세스 매니지먼트입니다. 눌러볼까요? 지금 현재 윈도우 안에서 실행되고 있는 프로그램의 목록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나 이거 프로세스 지금 진행하는 거 원하지 않는다, 그런 경우에는 지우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를 가끔 사용하지만 항상 사용하진 않고 지금 사용하진 않거든요. 그럴 때는 오른쪽에 엔드 누르시면 됩니다. 이걸 엔드 누른다고 해서 해당 프로그램이 지워지는 게 아니에요. 해당 프로그램을 잠시 꺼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드 누르시면 정말 끝낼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엔드 한 번 더 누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가 지금 현재 실행되고 있지 않다는 의미예요. 예를 들어서 아차, 나 이제 써야지 라는 생각에 원드라이브를 다시 실행하시면 실행됩니다. 왜냐면은 프로그램을 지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프로세스 매니지먼트는 사실 주기적으로 최적화해주는 기능은 아니기 때문에 아, 요런 기능이 있구나 라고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Startup Apps, 요게 조금 신경 쓸 게 많으실 거예요. 이게 제가 아까 소개드렸던 윈도우를 켰을 때 무조건 실행되게 하는 프로그램을 관리하겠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쭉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는 기본적으로 원래 켜져 있을 건데 제가 아까 껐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꺼진 걸로 이렇게 표기가 되는 거고요. 윈도우 보안 알림이거든요. 이것도 꺼놓으셔도 되는데 꺼놓으면 뭐 무언가가 문제입니다, 뭐 보안이 문제가 됐습니다, 이런 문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는 켜놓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켜놓고 있습니다. 브이엠웨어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필요하기 때문에 켜놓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루미나 에이아이가 있지만 여러분은 여러분이 설치한 프로그램들이 쭉 나오실 거예요. 그 중에서 한번 쭉 보시고 윈도우와 함께 같이 무조건 시작해야 되는 프로그램이라면 그대로 on으로 냅두시면 되지만, 그게 아니라 프로그램을 지우는 게 아니라 윈도우가 시작된다고 해서 같이 무조건 시작할 필요는 없어라는 생각이 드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off를 해놓고 필요할 때 다시 키면 되니까. 됐죠? 너무나도 간단하죠?
지금 여기 있는 메뉴들이 cleanup과 관련되어 있는 무언가를 지우고 최적화를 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메뉴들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시큐리티를 누르시면 보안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쭉 나옵니다. 요거는 뭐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컴퓨터가 이상하다고 생각이 든다라면은 요 스캔을 누르셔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디펜더 있잖아요. 윈도우 디펜더의 기능을 통해서 바이러스라거나 문제 있는 파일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절차고요. 네, 끝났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딱히 문제점을 발견하지 못했다고 되어 있네요. Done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윈도우 업데이트는 말 그대로 윈도우 업데이트예요. 그래서 업데이트 그냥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는 딱히 설명할 게 없어. 누르시면은 업데이트가 있다면은 업데이트가 있다라고 나올 거고요. 어, 전 있네요. 이미 두 가지가 있어서 지금 다운로드가 되고 있네요. 이렇게 자동으로 하시는 거고, 지금 이 프로그램과 제어판에 있는 윈도우 업데이트랑은 완벽하게 동일한 겁니다. 굳이 여기에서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 팝업 매니지먼트는 이렇게 팝업으로 나오는 여러 가지 광고들이 있잖아요. 그 광고들을 없애고 싶다면 Enable Pop-up Block을 누르시면 팝업이랑 관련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차단시켜 주는 건데, 이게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장점은 뭐냐면 팝업들이 싹 다 없어지기 때문에 광고가 완벽하게 차단된다는 거고요. 팝업성 광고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단점은 뭐냐면 광고가 아닌 것들이 있잖아요. 단순한 알람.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죠. 백신을 사용하고 있는데 백신에서 경고 알람 같은 게 뜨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것조차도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쓰지는 않지만 광고로 인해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라면은 이거를 켜놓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보시면 블럭 영 팝업이라고 돼 있잖아요. 지금 제가 이제 켰으니까 영이지만 실제로 팝업이 차단이 되면 몇 개가 차단이 됐는지 여기 숫자가 나오고, 오른쪽에 View History를 누르시면 어느 광고가 차단이 됐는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리스트를 보시고 그 해당 웹사이트를 차단하신다거나 어떤 팝업이 문제가 있는지를 추적할 수 있다. 그 정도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off로 하겠습니다. 다 했어요. 이게 끝입니다. 괜찮죠, 여러분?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유료 최적화 프로그램에 비해서 기능들이 조금은 적긴 하지만 정말 필요한 기능들은 기본적으로 들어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호환성이 정말 좋기 때문에 프로그램 설치하는 거 조금 귀찮기도 하고 부담되는 분들이라면 요거 정도는 설치해서 최적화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만렙 여러분의 윈도우가 최적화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